안녕하세요, 진용욱입니다.
안녕하세요, 역광친구입니다. <laughs>
역광친구 진용식입니다.
안녕하세요, 아씨입니다.
예, 오늘은요, 저번에 약속했죠? 아, 붕장어 구워 먹다가 근데 맛있었잖아.
맛있었는데
실패했지.
왜 실패요?
좀 저기 있잖아.
<laughs>
실패작이라고 인정해야지. 인정할
그래가지고 약 올라가지고 그날 약속했어요. 두 아저씨한테. 에이, 다음에는 석화 제철 음식 한번 해먹어보자. 석화 구워 먹어보자고. 야, 근데 사람 잡게 생겼네. 왜 석화라고 하는 거야, 아저씨?
몰라.
모르고 먹는 게야 그냥?
석화가 뭔지 내가 알아. 먹지도 않는 걸.
원래 작년에 짚불 석화 해먹었는데 이 장작이 난 것 같으네. 석화가 많이 올랐대. 한망탱이에요. 25,000원이래요. 참, 옛날에 5,000원씩 할 때 사 먹은 경험이 있는데. 그나저나 석화 먹다 화석 되겠어.
야생이 힘들어해서 야생.
어이, 왜 이렇게 안 붙어 그냥.
얘가 벌어졌다 다 또 다무네. <laughs>
아, 입을 벌렸다 다시 먹물이야? 추워서 그랬나?
그런가 봐. 아이씨, 왜 이렇게 빨리 불을 안 지피어 하고 얘가 그냥 약 올리는 것 같은데.
굴 먹다 화석 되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, 연기를 왜 내 쪽으로 보냈어?
연기점은 이게 뭐가 될까?
예?
연기점이 뭐가 돼요? 훈제되는 게?
훈제되지. <laughs> 오늘은 전번에 해서 요즘에 해군으로만 가네. 전번에는 붕장어, 오늘은 석화. 어우, 이제 사람 이름도 석화라는 이름이 많어.
석화. 야, 이건 제대로 익었다.
근데 오늘 날이 추워요. 와우, 김 나는 거 봐, 모락모락.
어떻게 날짜라 이 추운 날씨만 잡았어.
글쎄 말이요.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.
이야. 연기가 장난 아니합니다 이게.
이 연기만 봐도 뭐 이거 훈제.
훈제?
훈제 석화네. <laughs> 완전 연기로.
아, 이제 올라온다.
이야.
됐습니다요. 자, 슬슬 벌어지네요.
이따 우리 큰아저씨 한번 먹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인상 어떻게 먹는.
왜 바짝 익으면은 못 먹는 사람도 먹을만해.
응. 그거 맛있어. 응.
참 맛있는 사람이 맛있는 거지.
아, 일반 구라, 뭐요? 자리 아니야, 아빠.
눈깔 빠지겠네.
맛있는 사람은 맛있는 게 이게.
야, 벌써 익는다는 소리네.
아, 됐다 이제. 익히 해야지.
이렇게 해야지, 이거.
응.
따다닥거리고.
이 정도는 돼야지. 어우, 씨.
아, 야.
<coughs> 어, 자리야.
아니, 눈 빠지겠다, 씨.
자, 한번 입에 넣어봐. 어때요? 여기 보고.
응?
맛있어? 코 나와?
아, 자.
자!
자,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.
한 잔 먹고.
응?
이것도 소주에 제가 다 들어갔네.
그건 괜찮죠. 임금님도 드신대요.
막 벌어진다, 이제.
오!
어.
맛있어! <laughs>
<laughs> 근데 작은 아저씨 술 넘어가는 소리가 꼬르륵 소리가 나네. 우리 큰 아저씨 꼬르륵 소리 나나?
에이.
에이. <laughs> 아, 나도 먹어야겠네, 이제. 기가 막히게 익네. 아, 이런 거 먹어야 돼요? 아, 뜨거워!
아, 나 이거 딱 먹다.
이게 물 흘리니까 물. 아, 뜨거워. 여기서도 끓어. 들고 있는데도.
아이.
아,
아, 맛있다.
아,
맛있지?
응?
그지? <laughs>
근데 왜 이걸 안 먹으려고 하는 거야, 이거?
이거 맛있다니까, 이게.
이 대하 껍데기예요.
응?
불이 붙어가지고.
이게 삶은 거하고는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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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맛이 또 틀려.
아이고, 아이고.
너 먹어.
털어서 먹어야지 뭐.
삶은 거하고는 맛이 틀려, 이게.
기가 막히다.
야.
와! 이거 눌린 거 같은데?
아니요. 야. 아유, 아이.
야, 요런 게 딱 익었어, 이거.
먹어.
야, 형 먹어, 이거. 이런 거.
술 한잔 하고요. 야, 진짜 맛있네.
야.
덕분에 붕장어랑 어때요?
이게 더 나서.
이게 더 맛있다.
야, 보십시오. 저 앞에 가서 한번 보여줄까?
너
원래 제가 이거 안 먹는데,
맛의 신기원을 또 알았지. <laughs>
와,
거 먹으니까 또 괜찮네.
그렇지. 그러니까
이 맛이야, 이 맛. 이 맛이야.
내가 합덕에 살 때
아,
그 석화 유명한 데가 저 광천에 그 무슨 항이야. 거기 가서는 그때 당시는 마대자루 한 자루에 2만 원밖에 안 갔어.
그래요?
괜찮아?
지금 왜 이렇게 비싼겨?
5천 원이 아니고 그 남당항 그쪽에.
남당?
예.
남해 가면 비투섬인가 거기에 불, 거기는 불인가?
물이지.
불.
이건 양식이야 이게.
왜 양식이야, 양식.
양식이고
이건 자연산 없어. 이거 자연산은 좀 하잖아.
뭐 없네 이제.
뭐가?
아따 맛있다. 이야.
아,
여러분들 제철 음식 석화구이. 석화 뭐 우리가 홍보대사는 아니지만 우리 아저씨 봐요. 이거 원래 못 먹어요. 불. 그런데 양 아마 오늘 못 먹었으면 죽을 때까지 못 먹을 거 아니에요. 그지?
응?
이게 그
어, 어디 갔어?
예?
에이, 떨어졌네. 아이,
<laughs> 잘
굴이
물 빼려고 했는데.
주워 먹어.
아이, 또.
굴이 원래 그 바다의 인삼이라고 이게. 응?
이야, 진짜 담백하고, 이야, 입에 향이 기가 막힙니다.
바다의 향이 쫙 올라와.
아, 아이고야.
술이 절로 들어가지.
보약 한첨입니다. 보약 한첨.
이게 보약이래요. 제철 음식이라.
예.
진짜 보약이네, 보약.
아하.
보약인데 이거 또 저 쥐약을 또 한 잔 먹으면서 또 먹네 이거. <laughs>
<laughs> 술은 쥐약. <laughs> 술은 쥐약, 이건 보약. 그러니까 쌤쌤이네.
삐까삐까 생겼네.
안주를 잘 먹으라고 하더구만. 그래서 그랬나봐. 딱 3개 남았네.
억울해. 아.
아니, 맞아. 나 이거 하나 작은 거 먹을게.
이거 역광이다 먹어.
이거? 그리고
형이 하나 드셔. 제일 큰 거.
응? 그래.
다음에 아주 껌 좀 잡아봐.
응?
껌. 껌만도 안 먹어봐.
그래요.
아, 자우지야 오늘 맛있었네.
아우.
다 먹었시오?
아이고, 이제, 없어, 없어.
아주 가라 오늘 그 우리 형이 먹는 거 보니까 기분 좋다.
아우.
<laughs> 그러니까.
엄청 먹네. 뭐 안 먹는, 뭐 먹느니 안 먹느니 하더니. 아, 진짜 우리보다 더 먹어.
먹을 더 먹어.
참. 아저씨가 먹때 그래가지고.
예.
아, 이거 네 개째, 네 개.
<laughs> 공주 형님이 꼭 3개랴. 한 30개 먹어도.
한 끼 먹고 되겠냐?
이제 오늘 하나 배웠네, 아저씨.
또
야, 이거 불이.
에휴, 챙겨주는 건 친구밖에 없지?
아, 그러네. 아니, 뭐, 혼자 맛있으니까 다 먹고.
네 개 먹었다니까, 돈.
4개 먹었대요.
응?
이렇게?
그래야, 이렇게 네 개.
하기야, 4개 드셨겠지, 뭐.
오늘도 신기원을 또 느낀 사람은 누구야?
아씨. 여러분들, 못 먹는다고 도전 안 하면 안 돼. 우리 아저씨 진짜 굴 이런 거 안 먹는데 오늘 여기 석화구이 탁 해주니까 4개 먹었대요, 4개. 우리가 먹으면 40개. 40개 아니겠다. 14개.
네 개.
4개 드셨다는데. 진짜 잘 드시네.
네 개 먹었어.
아, 더 있으면 더 먹어서 드시겠는데.
다 먹었어.
다음에 거줄게.
야, 씨. 한 자루를 다 먹었네.
한 자루 다 먹었어. 자, 오늘도 재밌었네.
아우, 너무 재밌네.
자, 석화 화이팅! 석화!
화이팅!
화이팅!